안녕하세요. 김승현 박사의 상담티비입니다. 어, 이번 주에 책 한 권을 읽었는데요. 책 제목이 답이 보이지 않는 상황을 견디는 힘이란 책 제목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미래가 불확실하게 느껴질 때 가장 불안해한다고 합니다. 요즘 코로나 문제 때문에 미래가 불확실하게 느껴져서 불안과 염려로 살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제 주변에는 그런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랬는지 책 제목이 좀 마음에 끌렸어요. 답이 보이지 않는 상황을 견디는 힘. 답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참 궁금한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이 책에서는 소극적 수용력이라고 하는 단어를 소개를 합니다. 천재 시인 키츠라고 하는 사람이 소극적 수용력이라는 단어 자체를 사용하지는 않았지만 자기 친동생에게 쓴 편지 한 통에 수용적 수용력의 의미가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 의미를 백구십 년이 지난 다음에 알프레드 비온이라고 하는 심리학자를 통해서 수용적 수용력이라고 하는 의미가 부각된 것이죠. 비온이 말하고 있는 소극적 수용력에 대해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상담에 대해서도 아니면 인간관계 안에서도 유용하게 쓰여질 수 있는 내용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기 통찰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내면을 성장시킬 수 있는 내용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상담을 하다 보면 정말 답이 나오지 않는 문제와 어려움들을 갖고 있는 내담자들을 많이 만나게 되어집니다. 가정의 문제도 그렇고 부부간의 어려움도 그렇고 그리고 자녀와의 관계, 그리고 내 자신과의 정서적인 어려움 등 답이 나오지 않는 이런 문제를 가지고 있는 상담 내담자들을 많이 만나요. 그런데 상담사가 너무 조급한 마음으로 상담을 진행을 하게 되어진다면 상담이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아, 그리고 상담사가 답이 나오지 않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든지 치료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게 되어지면 그 상담 자체가 강박적 관계로 이어지기 때문에 상담이 부드럽게 진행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내담자가 상담사로부터 마음의 안정감을 느끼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담자가 기억과 이해와 그리고 욕망, 이것을 버리고 내담자에게 관심을 가져줘라 라고 하는 내용이 핵심 내용인 것 같습니다. 상담자가 내담자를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거나 그리고 치유하려고 하는 이런 욕망과 에너지가 너무 강하게 되어지면 생각보다 좋은 상담이 진행되기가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것은 사실 상담 현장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일상에서도 얼마든지 볼 수 있는 그런 현상인 것 같아요. 엄마가 아이를 가르쳐야 된다라고 하는 욕망이 너무 강하게 되어지면 아이는 엄마의 권위에 순종을 해서 당장 공부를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이의 행복감은 분명히 떨어질 것입니다. 실제로 그런 엄마들을 많이 만났는데요. 자기가 결혼 전에 배우지 못했던 학업에 대한 어떤 아쉬움들을 이 아이에게 투여를 해서 공부를 시키다 보니까 엄마의 과한 에너지가 너무 아이의 마음에 상처가 되어지는 일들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정서적인 어려움을 갖고 있는 그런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상담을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이런 것 때문에 공부를 시켜서 나중에 우리 아이가 마음의 어려움을 갖고 있었을 때, 아, 그때는 그게 정말 그분에게는 최선이었지만 지나고 나서는 후회를 하시는 분들을 많이 보게 되어졌습니다. 어, 우리가 누군가를 이해를 한다는 것, 그 이해를 하기 위해서 또 노력을 한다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경험을 토대로 해서 그 사람을 이해를 하는 거잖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의 틀 속에 그 사람이 들어오지 않게 되어지면 또 이해를 못하는 것도 우리의 마음의 한계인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누군가를 이해를 한다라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경험, 이 경험의 틀 속에서 그 사람을 집어넣어서 어, 그 경험의 틀 속에서 내가 이해가 되어지면 이해를 하는 것이고, 이해가 안 되어지면 마음에서 어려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저도 우리 아이들을 키우는데 제가 성장하면서 경험했던 경험의 틀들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지금 현재 성장하면서 경험하고 있는 경험의 또 틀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과 또 제가 성장했던 과정 안에서는 어떤 사회적인 분위기나 경제적인 어떤 수준, 문화적인 수준, 이런 것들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가지고 있는 경험과 경험을 가지고 서로를 이해를 하려고 한다 보면 어, 마음에 어려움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지더라고요. 어, 비오는 소극적 수용력에 있어서 두 가지 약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두 가지 약이 첫 번째가 시간약, 그리고 눈약, 이렇게 처방을 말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시간약 하면 어느 환자가 있습니다. 암 환자인데 이 암 환자의 가족들에게 약초를 구해오라고 의사가 처방을 내립니다. 암 환자는 약초를 먹으면 내가 암을 나을 수 있다 라고 하는 긍정적인 기대감을 가지고 우리 가족들을 기다릴 것입니다. 왜냐하면 약초를 먹으면 좋아진다라고 하는 이 플라시보 현상, 이 플라시보 현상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죠.
실제로 이 책에서는 플라시보 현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다룹니다. 실제로 환자가 우리 가족들을 기다리는 동안 그 기대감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약을 먹는다 하더라도 내가 기대했던 것만큼 약의 효과가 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 가족들이 나를 이렇게까지 사랑하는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지면 마음이 따뜻해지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환자 입장에서는 의미 있는 경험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시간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눈약을 말을 하는데요. 이 눈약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관심입니다. 저도 상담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내담자 입장에서는 답이 나오지 않는 여러 상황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상담사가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줄 때 내담자는 그 답이 나오지 않는 이 애매한 상황을 견뎌보려고 노력한다는 것이에요. 너무 지나친 관심은 나에게 부담이 될 수 있는 경험이 되기도 하겠지만 사람에게는 정말 적절한 관심이 정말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예전에 있었던 일인데 사역을 하면서 사람들이 저에게 관심을 가져줘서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를 했던 분들이 좀 많이 있었었어요. 솔직히 그때는 관심을 하나 가져주는 것이 이렇게까지 고마운 것인가 이런 생각을 가졌었는데요. 입장을 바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저도 누군가에게 관심을 받고 싶은 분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분이 저에게 관심을 보여주지 않게 되어지면 어, 마음이 참 섭섭하더라고요. 화도 나기도 하고요. 어, 그런데 관심을 주면 그 관심이 너무 감사해서라도 뭔가를 더 노력하고자 하는 생각들이 좀 들어지더라고요. 마음의 에너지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어, 마음의 에너지는 정말 관심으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어, 무기력한 사람이 있다면 주변에 여러분 관심을 한번 가져주십시오. 관심을 통해서 사람은 하고자 하는 열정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음, 소극적 수용력이라는 개념을 여러 인간관계나 자녀 양육 등등 좀 생각을 좀 해봤었는데요. 적용할 수 있는 내용도 많겠지만 마음의 통찰을 할 만한 내용도 동시에 좀 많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부부관계에 있어서 한쪽 배우자의 잘못된 부분을 고치고 넘어가려고 하는 성향이, 그런 어떤 욕망이 강하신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본인은 사랑해서 그것을 지적했다라고 말을 하지만 상대방은 그 지적을 들을 만큼의 마음의 여유가 없었을 때는 아무래도 부부간의 갈등이 심해지게 되겠죠. 자녀 양육에서도 마찬가지로 너무 자녀에게 바르게 가르쳐야 되겠다라고 하는 에너지가 강하게 되어지면 어, 그 자녀는 엄마랑 늘상 함께 있긴 하겠지만 함께 있으되 지적받는 경험만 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누군가 힘겨운 상황에 닥쳐 있는 사람에게 그 사람을 위로해주고 회복할 수 있는 것은 대단한 고상한 지식적인 내용들이 아니라 내가 보기에는 작은 것 같지만 작은 관심 하나가 상대방 입장에서는 큰 힘이 되어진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음, 누군가를 변화시키고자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변화를 시키려고 에너지를 사용하지 마시고 내가 혹여나 상대방의 단점과 연약한 부분들을 지적하려고 하는 에너지가 많이 있는 사람인가, 이런 것들을 먼저 통찰해 보시는 게 어떤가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지적받는 느낌을 좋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지적보다는 관심을 먼저 어, 경험시켜주면 상대방은 나의 단점을 고치려고 하는 마음의 열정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어, 내 개인의 통찰뿐만 아니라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환경 안에서, 인간관계 안에서 활용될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들 가족들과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 이런 시간약과 눈약을 적절하게 사용하시면서 건강하고 바른 인간관계 경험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아, 그래요. 김승현 박사의 상담티비 오늘은 여기까지이고요. 음, 여러분의 구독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